A보다 크고 x는 a 플러스 b의 제곱, y는 사에이비일 때 루트 x 마이너스 y 값을 구하래요. 그러면 x 빼기 y를 한번 해보죠. A 플러스 b의 제곱 빼기 y가 얼마예요?
사에이비.
그렇죠. 요거 전개 가능하네요. A제곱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가 되겠죠. 요거 둘이 동류항이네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뭐가 되겠어요?
B의 제곱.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놈이네.
완전 제곱식.
그래요. 완전 제곱식이죠. A 마이너스 B 제곱. 뭐가 x 마이너스 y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나왔죠. 근데 묻는 식이 뭐였어요? 묻는 식이 루트의 x 마이너스 y를 구하랬는데 요 계산한 값이 얼마 나왔어요? 그쵸? 이렇게 나왔어요. 루트 안에 있는 게 제곱일 때는 우리가 간단하게 무슨 기호를 씌운다 그랬어요?
절대.
그렇죠. 절대값. 그러면 절대값을 씌우면 상대방한테 두 가지 보여줘야죠. 양인 경우와 음인 경우.
마이너스.
그렇죠. 두 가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문제 조건에서 B는 뭐보다 크다 그랬어요?
A보다 크다.
B가 A보다 큰 거니까 작은 놈에서 큰 놈을 빼니까 이 안에 있는 게 무슨 성질이에요?
음.
음이죠. 그러니까 앞에 뭐 달고 나와요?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구하는 정답은 마이너스 플러스 B가 되겠지요.